바지는 two button이고 요거는 약간 연청 데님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. 그래서 좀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. 브라운이랑 요렇게 두 컬러 나오거든요. 근데 여름이니까 요 컬러도 되게 예쁠 것 같아. 음, 요런 식으로. 린넨 소재여서 되게 시원하고 어깨 핏이 진짜 예뻐요. 완전 러블리한 느낌. 얼굴 좀 작아 보이고 그런 느낌의 허리는 짤록해 보이는 딱 크롭 기장이고 요렇게 딱 세트로 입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요렇게 컬러감은 연해요. 연한 청 컬러 느낌의 소라 컬러. 요렇게 단추는 하얀색이고 바지는 보시면은 이렇게 two button이어서 완전 하의로 올라오거든요. 하의로 올라오기 때문에 배도 딱 잡아주는 것 같아, 뱃살을. 그래서 옆모습에서도 이렇게 예쁘고 뒤에도 이렇게 예쁘죠? 응, 이 세트가 오늘 보니까 진짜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또 신상이 많아가지고 빠르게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. 저는 이제 여름이니까 이 컬러 예쁘긴 한데 브라운이 근데 아까 전에 입었던 브라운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꼭 갈아입어 볼게요.